한 쿠션을 세 통 이상 요물이다, 번짐, 처짐 아예 없어요. 아무따. 이번 세일할 때 정말 후회가 없으실 거예요. 장원영 속광 블러셔로 모든 면에서 빠지지 않는, 안 쓸 이유가 없는 보습의 찐은 이거입니다. 세상을 포근하게 감싸주는, 나는 분명 양치를 했는데 다음날 절대 약속 잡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삼월 올리브영 세일 추천템입니다. 신상품 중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도 있고 꾸준히 재구매한 제품도 있어요. 이번 영상도 당연히 내돈내산이고 지난번 십이월 올리브영 세일 때 구매한 제품이랑 최대한 겹치지 않게 준비해봤습니다. 올영 세일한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제가 이렇게 또 쟁여오게 되었거든요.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토리든 셀메이징 비타C 브라이트닝 앰플. 새로 나온 지 얼마 안 된 제품인데 구매해서 써보고 진짜 요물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가져오게 됐습니다. 보통 비타 앰플들은 따갑고 끈적이거나 아니면 노란 액체라서 이불이랑 베개에 다 묻는 등 사용하기가 까다로운 제품들이 많았거든요. 또 밤에만 바르라든지 제한적인 그런 상황이 많은 비타 앰플들이 많았는데 이 앰플은 투명하고 촉촉한 수분 앰플 같은 제형인데 밤낮으로 쓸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신세계였어요. 파이브 디 리포좀 비타민? 효과와 안정성 둘 다 잡았다고 하는데 이거 처음 쓰는 날 피부가 엄청 푸석푸석하고 따갑고 예민한 상태였거든요. 얼마나 안정성이 좋은지 한번 확인을 해보자 싶어서 요거를 뜯어서 써봤는데 별다른 부작용 없이 되게 잘 맞아서 꾸준히 지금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게 확실히 밤낮으로 써주니까 피부 톤이 개선되는 효과가 더 빨리 나타나는 것 같더라고요. 뜯은 직후 빠른 시일 내에 써야 되는데 이 제품은 밤낮으로 다 쓸 수 있다 보니까 금방 공병을 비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올영 세일 때 하나 더 쟁여두려고 합니다. 비타앰플 입문자 혹은 자극적이지 않고 데일리한 비타앰플 찾으시는 분들한테 요거 추천드립니다. 웨이크메이크 워터글로우 코팅 쿠션. 제가 올리브영에 있는 수많은 쿠션 중에 단연코 손이 제일 자주 가는 쿠션이에요. 저 같은 코덕들은 아시겠지만 한 쿠션을 세 통 이상 구매하는 게 쉽진 않거든요. 다른 쿠션을 쓰다가도 이 쿠션의 발림성, 피부 표현이 자꾸 생각이 나서 결국에는 요거를 찾게 되더라고요. 이게 안에 보시면 메쉬망이랑 함침 스펀지가 함께 내장되어 있어서 이중으로 걸러져 나오기 때문에 입자가 정말 고와요. 어떤 피부 상태에 발라도 밀림이나 들뜸 없이 피부가 찹찹 잘 먹습니다. 전체적으로 얇게 한 겹 깔았을 때 얼룩덜룩한 피부톤을 균일하고 매끈하게 만들어줍니다. 저는 이십일 호랑 십구 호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는데 색상도 상아빛 아이보리 색깔이라 되게 예뻐요.
요거는 건성 피부 기준 사계절 내내 부담없이 쓰기 좋은 쿠션이라 추천드립니다. 홀리카 홀리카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십 호 픽 더 로즈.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팔레트 중에 가장 군더더기 없는 팔레트라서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베이직하게 쓸 수 있는 팔레트로 이 팔레트 하나로 데일리부터 빡센 음영 메이크업까지 다 가능합니다. 보시면 베이스부터 음영, 포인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아이라인 풀어주는 색상까지 다 들어있어요. 버릴 컬러 없이 색 구성도 완벽한데 섀도우 질도 진짜 미쳤어요. 입자가 정말 부드러워서 발색력도 좋고 내가 원하는 영역에 음영이나 포인트를 넣을 수 있습니다. 저처럼 뿔구리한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은 픽 더 로즈 완전 추천드리고 굳이 이 색상 아니더라도 이 홀리카 홀리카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에 되게 다양한 색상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마음에 드는 거 어떤 거를 구매해도 이거는 정말 후회가 없으실 거예요. 스프링 컬렉션 새로운 색상이 또 나왔더라고요. 재입고되면은 바로 구매할 생각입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메이블린 뉴욕 스카이 하이 마스카라 블랙. 메이블린 마스카라는 워낙 유명해서 요번에 새로 나온 마스카라길래 한번 구매를 해서 써봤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아서 이거는 바로 추천드려야겠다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탄력 있는 고무 형태의 빈 마스카라인데 아시아인 눈매에 맞춰서 제작을 했다고 하고 촘촘한 꼬리 밑 브러쉬로 속눈썹 한 올 한 올 발리는 게 특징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가닥 속눈썹 하기에도 되게 편했고 대신에 이제 볼륨감을 좀 원하는 분들은 조금 아쉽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볼륨감보다는 롱 래쉬에 초점이 맞춰진 그런 제품입니다. 처음에 딱 꺼내서 쓰는데 양이 너무 적게 묻어 나오길래 이거 뭐지? 싶었는데 중간에 마개가 이렇게 있어서 양이 한 번 쓰기 좋게 딱 걸러져서 나옵니다. 픽싱력이 대박이라서 시간이 지나도 번짐, 처짐 아예 없어요. 컬링 지속력이 너무 좋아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저처럼 쌍꺼풀 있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리지만 속눈썹이 직모이시거나 아니면 무쌍인 분들한테 특히나 강추드립니다. 이번에 이렇게 구매하면 레트로 거울 기획 세트로 짜잔, 너무 귀엽죠? 거울도 되게 큽니다. 새로운 마스카라 찾으셨던 분들한테 요거 추천드립니다. 내 숨은 속눈썹을 다 찾고 싶다 하면은 요거 진짜 써보시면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 제가 메이크업 제품 중에 치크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블러셔는 하나만 꼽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촉촉 타입, 보송 타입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추천하려고 들고 왔습니다. 먼저 장원영 속광 블러셔로 추천드리는 누즈 리퀴드 케어 치크. 저는 그중에서 요거 육 호 뮬리볼 색상 추천드립니다.
물처럼 얇고 수분감 넘치게 발리는 liquid 제형인데 다른 liquid 블러셔는 바르고 좀 시간이 지나면 수분감이 날아가서 파우더 cheek를 바른 것처럼 건조할 때가 많았거든요. 근데 얘는 이 색감과 더불어 촉촉함이 오래 유지돼서 좋습니다. 이게 발색력이 좋은 편이라 투명 메이크업이 아니더라도 풀메 했을 때 cheek로 쓰기 좋아요. 저처럼 볼에 홍조가 있으신 분들이 핑크 볼따구를 만들고 싶다 할 때 요 육 호 뮬리볼 색상 추천드립니다. 대신 이 liquid 블러셔 특성상 양 조절을 주의해서 발라야 하고, 그리고 세미매트한 파운데이션이나 쿠션보다 촉촉한 타입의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썼을 때 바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송한 cheek 타입으로 추천드리는 피 블러리 푸딩 팟입니다. 이번에 이 피가 rebranding을 하면서 제품 quality가 미친 듯이 높아진 것 같아요. 손으로 대충 펴발라도 blending이 찰떡같이 잘 되고 여러 번 layered해서 올려도 뭉침도 없고 색감이 잘 쌓입니다. 이게 cheek, lip, eye 전체적으로 다 쓰기 좋은 제형이라서 여행용으로 들고 가기에도 딱인 것 같아요. 한 제품으로 메이크업 전체적인 무드를 통일할 수 있으니까 더더욱 손이 잘 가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도 예쁘고 색감도 예쁜 게 많아서 드래곤볼처럼 모으고 싶은 그런 제품입니다. 서른 가지 색상이 있다 보니까 취향이 하나쯤은 무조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본템으로 가지고 있으면 좋은 without 컬러랑 warm tone 분들한테는 마이 컬러, cool tone 분들한테는 베이비 컬러 추천드립니다. 사실 다른 색상도 다 예뻐요. 에스쁘아 립스틱 노웨어 바밍 글로우 육 호 뉴 로즈. melting balm과 립스틱 딱 그 사이의 제품이거든요. 제가 원래 이런 제형의 립스틱을 안 좋아하는데 얘는 예외입니다. 물 미끄러지듯 촉촉하게 발리는데 발색력이 좋고, 보통 이런 제품은 시간이 지나면 각질이나 주름이 부각되거나 아니면 지속력이 짧은 제품들이 많은데 이 제품은 그런 게 일도 없어요. 이게 착색도 조금 남아있는 편이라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처음엔 뉴로즈 색상이 너무 예뻐서 오픈하자마자 구매했는데 써보고 다른 색상도 추가 구매를 하고 싶더라고요. melting balm처럼 끈적이거나 무거운 제품이 싫다, 혹은 가볍고 촉촉한 lip 제품 찾으시는 분들한테 이거 추천드립니다. 케이스도 예쁘고 warm cool 골고루 잘 나온 편이라 아무따 이번 세일할 때 하나쯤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진짜 요새 맨날 이것만 발라요. 웨이크메이크 듀이젤 글레이즈 스틱 십이 호 플레어 듀.
요거는 제가 두 통째 사용하고 있는 립밤 겸 lip plumper인데요. 젤 글레이즈 이름처럼 꾸덕하게 발리는데 한 겹 바르는 즉시 입술에 각질이나 주름을 싹 눌러줍니다. 연핑크 색상이라 자연스럽게 혈색 주기에도 좋고 예쁜 광막이 오랫동안 유지됩니다. 입술에 무거운 느낌 드는 거 싫다 하는 분들한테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대신 밥 먹고 양치하고 나서 입술 쪼그라드는 느낌 때문에 죽겠다, 촉촉함을 오래 가둬놓고 싶다 하는 분들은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올영 세일하는데 립 펜슬도 같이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세일 기간에 저렴하게 구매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도 하나 더 챙겨둘 거예요. 라이아 탈모 증상 완화 프로알테인 단백질 샴푸. 요거는 저의 두피 정착템으로 세일할 때마다 챙겨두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십이월 올영 세일 때 이 제품을 소개시켜드렸는데 좀 자세하게 설명을 못한 것 같아서 한 번 더 추천하려고 가져왔어요. 이 제품은 두피 샴푸인데 거품이 풍성하게 잘 나서 세정력이 좋습니다. 씻고 나서도 두피나 모발이 건조하거나 뻑뻑해진 느낌이 안 들어요. 여름철에는 이 샴푸만 사용할 때도 있거든요. 근데도 머리 말릴 때 건조하다는 느낌이 안 들어서 확실히 두피랑 머릿결 케어를 같이 해주는구나 라고 느꼈던 제품입니다. 저희 언니도 요거를 사용해보고 되게 촉촉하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냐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네, 됩니다. 엄마도 저도 효과를 봤어요. 머리 말릴 때 보면 바닥에 떨어져 있는 머리카락 양이 현저히 줄어 있습니다. 원뿔원 세일할 때 구매해서 쓰면 생각보다 오래 쓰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빠지지 않는 두피 샴푸라 앞으로도 꾸준히 재구매하면서 쓸 것 같습니다. 일리윤 울트라 리페어 로션 매우 건조한 피부용. 겨울철에 뱀가죽처럼 갈라지는 악건성 피부한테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보통 사람들이 바르면 너무 무거워서 답답하다고 느낄 정도로 이 보습감이 넘사입니다. 제형이 무겁긴 하지만 끈적임이 없고 발림성이 좋아서 푹푹 짜서 대충 이렇게 펴바르기 되게 좋아요. 그래도 흡수되는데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밤에 자기 전에 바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리윤 레드이치 크림, 그 가려움 개선 기능 있는 크림도 발라봤는데 요거 발라도 수분감도 채워주고 가려움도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철에 뭘 발라도 건조하다, 피부 갈라짐 때문에 스트레스다, 자다가 건조해서 막 피부 긁는 분들은 꼭 한번 이거 써보세요. 보습의 찐은 이거입니다. 스튜디오 십칠 브러쉬 앤 퍼프 클렌저. 브러쉬 비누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올영 세일 때마다 자주 품절이 되더라고요. 제가 일월 일일 새해맞이 브러쉬 대청소를 했는데 그렇게 하게 만든 일 등 공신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간편함은 물론 세정력까지 정말 좋아요. 클렌저가 먹물색이라 하얀 모에 물드는 거 아닌가 걱정을 했는데 그런 거 하나 없이 물에 싹 씻겨져 내려갑니다. 이게 크기가 작은 데에 비해 고체 타입 클렌저라 정말 정말 안 닳고 오래 쓰더라고요. 세일하면 가격도 만 원 이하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서 안 쓸 이유가 없는 그런 제품이에요. 대신 워터 타입 클렌저보다 모 방향을 좀 신경 써서 빨아야 하고 다 마르고 나면 모가 좀 뻣뻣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치만 저는 개인적으로 메이크업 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 없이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걸로 브러쉬를 빨 것 같아요. 스너글 섬유 탈취제 허거블 선샤인. 세상을 포근하게 감싸주는 그런 향이라고나 할까요? 저는 전날에 미리 입을 옷을 꺼내놔서 요거를 칙칙칙 뿌려주는데 음식 냄새나 옷장에서 나는 그런 퀴퀴한 냄새를 얘가 싹 잡아줍니다. 그래서 다음날 되게 상쾌하게 옷을 입고 나갈 수 있고, 제가 스너글 다른 향도 다 써봤는데 이 햇빛 건조향이 가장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요. 누가 맡아도 포근하다고 느끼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안기고 싶은 그런 향입니다. 처음에는 섬유 탈취제만 쓰다가 최근에 섬유 유연제도 똑같은 향으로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가지고 다니기에도 부담이 없어서 올리브영 가서 테스트로 뿌려보고 마음에 든다 하시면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플래커스 마이크로민트 치실. 이건 저희 가족이 다 쓰기 때문에 대용량으로 쟁여두고 써야 됩니다. 지퍼백으로 되어 있어서 하나씩 꺼내 쓰기에 되게 위생적이고 제가 써본 치실 중에 제일 속 시원하고 간편합니다. 이거를 쓰다가 안 쓴 날에는 뭔가 양치를 덜 한 것 같이 좀 찝찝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양치 다 하고 이거를 쓰면 치아 사이사이에 있는 음식물들이 쏙쏙 빠집니다. 나는 분명 양치를 했는데 희열감과 동시에 경악하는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치실을 사용하면 잇몸에서 피가 날 수 있는데 이러한 증상은 지극히 정상적이고 치아 사이에 음식물이 끼어 있어서 나중에 잇몸 염증이 나는 것보다 훨씬 낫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다른 치실과 다르게 치실에 쿨민트 향이 코팅되어 있어서 다른 치실보다 상쾌함과 개운함이 더 느껴집니다. 지인한테 이 치실을 추천해주고 나서 이거 말고 다른 치실은 못 쓰겠다고 할 정도로 되게 좋으니까 꼭 한번 세일할 때 구매해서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트롤리 스트로베리 키스 젤리. 올영에 있는 간식 중에 아마 가장 많이 구매한 젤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름이 키스 젤리?
좀 킹받는데 먹어보면 이 식감과 맛에 반합니다. 이게 마시멜로우랑 젤리가 합쳐진 식감에 스트로베리의 단맛과 젤리 하얀 가루의 신맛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다른 젤리보다 크기가 큰 편이라 확실히 이거 몇 개만 주워 먹어도 만족감이 금방 들더라고요. 오물오물 먹으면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젤리라서 혹시 이름 때문에 거부감이 들어서 좀 사기를 꺼렸던 분들 한번 이번 기회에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테일러 푸른 농축 딥 워터. 제가 올영 구매 내역을 싹 봤는데 이 세일 기간 이후로 올리브영 가는 대부분의 이유가 이거를 사러 가는 거였더라고요. 이거를 마시고 다음날 약속을 잡으면 큰일 납니다. 적어도 반나절은 변기를 부여잡고 있어야 하고, 저는 어릴 때부터 만성변비에 시달려서 며칠 화장실 못 가는 게 다반사였거든요. 근데 요거를 마시면 그날 깔끔하게 다 비울 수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올영에 파는 푸른 주스를 다 마셔봤는데 단연코 이게 제일 효과가 직방입니다. 맛은 농축된 포도주스? 그런 맛이 나서 뭐 먹을 때 역하다, 맛없다 이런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자주 마시면 내성이 생겨서 별로 좋진 않을 것 같고, 정말 참다 참다가 속이 답답해서 죽겠다, 곪아 썩어 들어갈 것 같다 할 때 한 번씩 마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날 절대 약속 잡지 마세요.